안녕하십니까, 이동한티비입니다. 오늘은 도쿄올림픽 선수는 있고 관중은 없다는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칠월 이십삼일 일본 도쿄 국립경기장에서 제삼십이 회 도쿄올림픽이 개막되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확산으로 당초 개, 개최하기로 한 이천이십 년에서 일 년이 연기되어 열렸습니다. 개최지인 일본에는 하루에도 수천 명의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나오는 상황에서 개막식장에는 무관중으로 개최된 것입니다. 국제올림픽위원회 아이오씨는 소속 이백오 개 국가올림픽위원회 엔오씨 소속팀과 난민대표팀 등 총 이백육 개 팀의 일만 천여 명의 선수가 참가했습니다. 팔월 팔일까지 십칠 일 동안 삼십삼 개 정식 종목의 삼백삼십구 개 경기에서 메달을 다툽니다. 전진이라는 공동 주제 아래 떨어져 있지만 혼자가 아니다. 여기 우리 함께, 이제는 빛나는 시간, 우리가 가는 길에 비치는 희망 등 연대의식과 인류의 밝은 미래를 강조하는 소주제를 내걸었습니다. 개막식 관중석은 여러가지 색으로 꾸미기는 했으나 육만 팔천 석의 좌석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취재진을 포함한 구백오십여 명이 지켜보는 적막한 분위기였습니다. 브이아이피 좌석에도 나루히토 일왕과 스가 총리, 토마스 바흐 아이오씨 위원장, 차기 대회 개최국 프랑스의 에마누엘 마크롱 대통령을 제외한 다른 정상들은 참석하지 않고 대리 인사들이 자리를 메웠습니다. 중국은 거우정원 국가체육총국장이 참석했고 미국은 조 바이든 대통령을 대신하여 질 바이든 영부인이 참석했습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도쿄올림픽을 추억하는 오십칠 년 전에 심은 나무로 만든 거대한 오륜 형상이 무대 위에 올라오면서 각국의 선수단 입장이 시작되었습니다. 한국은 선수와 임원을 합쳐 삼십 명 선수단으로 수영선수 황선우와 배구선수 김연경을 가수, 기수로 내세우고 백세 번째 입장했습니다. 반기문 국제올림픽위원회 윤리위원회 위원장이 귀빈석에서 손을 흔들었습니다. 마지막 이백육 번째로 일본 선수단이 입장할 때 세계 각국 취재진들이 자리에서 일어나 함께 박수를 쳤습니다. 선수단 육천여 명이 주경기장에 모두 들어서자 흰색 경기장 바닥에 올림픽 구호인 더 빠르게, 더 높게, 더 강하게, 함께가 나타났습니다. 근대 올림픽 경기의 창시자 피에르 드 쿠베르탱 남작은 올림픽 대회의 의의는 승리가 아니라 참가에 있으며 인류에게 중요한 것은 성공이 아니라 노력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참가 국가, 참가 선수를 선보이는 개회식이었으나 예전과 같은 축제 분위기는 아니었습니다. 개회식이 한참 진행되는 동안 올림픽 주경기장 바깥은 수백 명이 모여서 시끄러운 시위를 하고 있었습니다. Welcome to Tokyo 팻말을 들고 외국인 손님을 환영하는 사람도 있고, 올림픽 그만둬라, 바흐 아이오씨 위원장은 돌아가라, 올림픽 개회식 분쇄, 스가를 쓰러뜨려라는 팻말을 들고 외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도쿄올림픽에 히로히토 일왕이 개막선언을 했는데 그의 손자인 나루히토 일왕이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에서 개막을 선언한 것입니다. 일왕은 선언문에서 축하한다는 말은 뺐습니다. 올림픽 개최 반대 여론을 뚫고 올림픽 강행을 밀어붙였던 스가 요시히데 총리는 옆에서 묵묵히 박수를 쳤습니다. 이번 도쿄올림픽은 다음 달 팔 일까지 삼십삼 개 종목의 금메달은 삼백삼십구 개이며 총 메달 천십칠 개를 놓고 불꽃 튀는 경쟁을 하게 됩니다. 도쿄올림픽 총 비용은 약 삼십이조 천팔백육십오억 원이라고 들어갔다고 합니다. 이천십육 년 리우올림픽에서 백삼십칠억 달러의 이 배를 훌쩍 넘는 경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입장권 환불 등의 이유로 손실은 더 클 전망이라고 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이번 올림픽에 발생하는 경제적 손실은 십조 이천육백구십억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개회식을 하는 날 도쿄의 하루 코로나 확진자는 이천 명을 넘었고 대회와 관련한 확진자도 백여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취소를 촉구하는 일본 온라인 청원에 서명한 숫자도 사십오만 명에 이르렀습니다. 올림픽 성회는 역사상 처음으로 수소연료를 사용했습니다. 유명한 가수 리사가 일본 국가 가미가요를 불렀습니다. 아리사가 혼자라도 외롭지 않아 라는 주제 아래 러닝머신을 타고 달리는 것으로 개막이 시작됐습니다. 아리사는 현역 간호사로 코로나와 최일선에서 싸우면서도 도쿄올림픽 출전을 꿈꿨던 복서입니다. 코로나 팬데믹을 무릅쓰고 개최된 도쿄올림픽이 코로나 확산을 이겨내면서 인류의 화합을 위한 십칠 일간의 대축제가 무사히 성공리에 끝나기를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